시작했습니다. 네. 네.
앞손 살리셔야 돼요.
네.
길게 길게.
네.
재석 씨가 먼저 계속 들어가야 돼요. 앞손. 스트레이트. 누르면 스트레이트. 그렇지. 앞손 앞손.
네.
밀, 밀지 말고 가만.
아, 좋아요. 아, 재석씨.
히팅하면 한 방 더. 그렇지. 나이스. 오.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. 또. 자, 흥분하지 말고 힘내고.
네.
앞손 앞손 앞손.
네, 재석씨 오버페이스 나오고 있습니다.
거리 거리 거리. 길게. 거리 거리.
하지만 네,
뒤로 물러나면 안 돼요. 거리. 거리.
이번이 두 번째 스파리랑 스파링이라는 거.
들어갔다. 그렇지.
오,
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.
네. 어우, 어마어마합니다.
거리.
네. 아, 이게 진짜.
들어오면 스트레이트예요.
근데 생각보다 <laughs> 지금 당황했어요.
스트레이트 하고 반발 말고 가방.
네, 재민이 많이 당황한 모습이 보입니다.
거리 거리. 왔다.
네. 네.
예, 괜찮으세요?
죄송합니다. 꺾여졌어.
커튼이요?
꺾여졌어. 죄송합니다. 아니 아니 아니.
흥분하면 안 돼요.
이게 어, 하자고요?
어, 일어나.
어, 어, 앞에
빨리 지쳐.
네.
흥분하면 안 돼.
네.
죄송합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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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보이는.
그죠?
승이면 뭐예요? 거리 잡고 스트레이트. 앞손 살려, 앞손.
계속 뒤로 빠지면 안 되는데.
앞손 앞손. 아이고 아이고.
네네.
아, 이거 안 돼. 죄송합니다.
네.
세게 하시라고, 그렇지.
네.
히팅하고.
네. 네.
오십 초. 계속 계속 거리 살려야 돼요. 앞손으로. 반발 말고 히팅하면 하나 더. 가드 가드.
그렇지.
클린치 해도 돼요.
잡아.
그렇지.
그렇지.
오우. 이십 초 이십 초.
어, 긴장감이 장난 아닙니다.
클린치 해도 돼요.
그렇지.
네. 아, 피지컬 대 노련함의 대결.
잘하고 있어요. 가드 좀만 신경 쓰실게요. 오케이.
네.
에, 과연. 아, 오케이. 일 라운드 끝났습니다. 긴장감 넘치는 일 라운드였어요. 네. 일단은 오버페이스가 조금, 네. <laughs> 그래서 지금 호흡을 좀 여유롭게 좀 썼어야 되는데 지금 좀 스파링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어서 아직 그것까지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라운드 때는 조금 더 여유 있게 했으면 좋겠네요.
라스트예요.
네, 마지막 라운드.
자, 할 것만 하시면 돼요. 그렇지.
네. 아, 회복 못했어요 지금. 네. 네.
밑에 주다 위로 바로 올라간다.
네.
그렇지. 위에 막아, 위에.
네. 앞손, 앞손은 잘 살리세요, 앞손.
앞손 안 살리면 안 돼요.
네.
그렇지, 그렇지.
아유, 다리.
바디 들어갔어요. 네. 근데
어.
네.
자, 다시. 박스!
잽 계속 뻗어, 잽. 앞손.
왼손 가드가 떨어지면 안 돼요. 잽할 때. 바디, 바디 조심하고.
네, 좋아요. 네.
어이.
네, 바디 맞아도 가드가 내려가면 안 돼요. 그럼 얼굴 바로 맞습니다. 이렇게.
그렇지.
클린치 해도 돼요. 힘들면. 그렇지.
클린치, 클린치.
그렇지.
그렇지.
오케이. 브레이크, 브레이크.
아, 네.
떨어지고. 에이씨. 박스.
체를 받아야 돼.
자, 집중하고 끝까지.
네.
집중해야 돼요. 아직 많이 남았어.
잽 뻗어, 계속 잽 뻗어. 쭉쭉, 쭉쭉. 못 들어오게.
가드 신경 쓰고 이럴 때일수록 자세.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왼손 가드, 왼손 가드.
잽 뻗고, 잽 뻗고 어퍼.
가드 좀만 모여. 팔꿈치 모여, 팔꿈치.
아, 너무 좋아요.
잽 뻗어, 잽.
어.
그렇지.
가드, 가드.
가드 올려, 가드 올려. 클린치.
그만. 일 분 남았어요, 일 분.
일 분.
가드, 가드.
어이, 그렇지.
가드 좀만 모을게. 너무 크다.
계속 잽.
어이.
오우.
오, 큰일 날 뻔했어요.
어이.
오.
좋아.
힘 빼고, 힘 빼고. 힘 빠지 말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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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, 하세요. 가드, 가드.
가드, 가드.
가드 올리고, 가드.
끝까지 하셔야 돼.
가드.
오십 초.
오십 초. 잽 뻗고 가드 올리고.
너무 포기하지 마세요.
아, 결국은 출력이 떨어지네요. 네.
파이팅, 파이팅. 사십 초.
가드, 가드.
이게 어쩔 수가
네.
사십 초.
없습니다.
잽 뻗어, 밀지 말고 잽 뻗어.
스파링에 대해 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금방 지칠 수밖에 없어요.
잽을 뻗어, 계속. 잽. 밀지 말고 잽. 잽.
아무리 피지컬이 좋아도 네, 이 노련함은 네, 상대하기 어렵죠.
약한 모습 보이면 안 돼요. 네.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만 참아, 삼십 초만. 가드. 올리고. 멋있게, 멋있게. 어, 바디 먹었다.
십오 초. 약한 모습 보면 안 돼요.
십오 초 남았다. 십오 초.
가드, 가드, 가드. 십 초, 십 초. 왼손 올리고.
오 초.
같이 해야 돼, 같이 해야 돼, 같이 해야 돼. 그렇지, 같이.
오케이.
네. 아, 다들 인상적인 스파링이었습니다. <laughs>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